할렐루야. 하늘나라 이야기 2022년 성경 통독하기입니다. 오늘은 12월 11일 복된 주님의 날입니다. 저희도 섬기는 교회 가서 또 예배도 은혜 안에 잘 드리고요. 또 봉사할 자리에서 봉사도 잘하고 또 눈 온 날인데 안전하게 잘 다녀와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디모데후서입니다. 디모데후서는 1, 2, 3, 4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바울이 쓴 그 13편의 서신 중에 마지막으로 쓴 서신입니다. 우리가 지금 성경 순서로는요, 디모데후서 다음에 디도서, 빌레몬 이렇게 나오는데요. 디도서, 빌레몬도 다 바울이 쓴 서신인데 그 연도가 디모데후서보다 먼저 썼어요. 디도서는 주후 64년에서 65년경, 그리고 그 뒤에 한 장 있는 빌레몬서는 주 61년에서 63년경에 쓴 거에 비해서요. 이 디모데후서는 주후 67년경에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그 13편의 서신 중에 제일 마지막에 쓴 편지인데요. 디모데에게 두 번째 보낸 편지로서 그 첫 번째 편지를 보내고 몇 년 뒤에 쓴 편지입니다. 이 편지, 이 디모데후서의 주제라고 하면은요, 성도의 그 인내와 경건 생활에 대한 말씀입니다. 디모데에게 바울은 자기가 그 순교할 것을 예상하고 앞으로 정말 어려운 시기가 닥쳐올 거라는 것을 말씀하면서 어떤 고난과 시련이 있더라도 믿음으로 잘 견뎌낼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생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디모데에게 믿음의 아들이고 복음의 동역자이잖아요. 그 디모데에게 자기의 모든 그 삶을 회상하고 돌이켜 얘기하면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정말 믿음 위에 굳건히 설 것을 당부하는 그런 편지입니다. 같이 그럼 기도드리고요. 오늘 디모데후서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디모데후서 1, 2, 3, 4장 읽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아들, 그 복음의 동역자인 디모데에게 바울이 보낸 이 두 번째 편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그 바울의 온 심정으로 아버지 하나님 믿음 안에 굳게 설 것을 당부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더 풍성히 나눈 바울을 통해서 저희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내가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잘 전하고 또 당부하고 또 그 믿음을 잘 지켜갈 수 있게 어떤 시련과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을 굳건히 지킬, 당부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 본이 되는 삶이 되게 도와주세요. 오늘 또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사랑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디모데후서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성도의 인내와 경건 생활에 대한 말씀인데요. 우리 1장부터 4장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인사부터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3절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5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10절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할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15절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아멘. 2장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5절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10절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할 수 없으시리라. 인정받는 일꾼 14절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15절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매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러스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20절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25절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이제 3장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마지막 가르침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5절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10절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 배운 것을 알며 15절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16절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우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제 디모데후서 마지막 장입니다. 4장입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5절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사사로운 부탁 9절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10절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네게 해를 많이 입혔으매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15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끝인사입니다. 19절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20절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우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22절입니다. 이제 마지막 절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22절입니다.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이렇게 바울이 디모데를 사랑해서 전서 후서 같이 쓴 거, 또 디모데 후서 오늘 1, 2, 3, 4장까지 읽었습니다. 내일은 저희가 디도서랑 빌레몬서 같이 읽겠습니다. 디도서는 1, 2, 3장 있고요. 빌레몬서는 한 장이에요. 그래서 내일 저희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복된 주님의 날 토론토는 눈이 많이 왔는데요. 이 겨울 동안 또 더욱더 하나님의 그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계를 저희가 누리며 더욱더 안전하고 또 건강하게 모두 잘 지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내일 말씀 또 읽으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호와 샬롬.